화재 감지기 배터리 교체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다양한 센서 종류와 CR123A, ER17505 배터리를 완벽 정리했습니다. 5위입니다. CDS 버너부품 화염 감지기로 보일러를 안전하게, 불꽃을 정확히 감지하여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안전 제일, 일산화탄소 감지기 SENKO 가스누설 경보기에 꼭 맞는 고성능 Tekcell 배터리입니다. 안정적인 3.6V 전압으로 감지기 성능을 최대로 유지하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안전 솔루션 SASO 적외선 감지기 PB-10S로 든든하게 지켜보세요. 29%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안심되는 무인경비 시스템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Tekcell CR123A 리튬 배터리로 로봇, 산업 설비, 소방 감지기까지 안정적인 전력 공급으로 기기 성능을 향상시키고 안전을 책임집니다. 5,800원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화재 걱정 덜어주는 338번 현대 단독형 감지기 10년 수명 배터리로 안전을 오래 지켜줍니다. 지금 11.